서해 북방 한계선을 지척에 두고 있는 인천광역시 옹진군 연평도. 연평도는 서해 최대의 어항으로 손꼽히는데요. 봄이면 섬 전체가 쭈꾸미로 들썩일 정도로 생산량이 많다고 합니다. 쭈꾸미 잡이를 위해 출발했습니다. 요 며칠 풍랑주의보로 바다에 못 나간 터라 조업 전 준비할 것이 많아 선원들이 분주합니다. 그런데 꽤 큰 사이즈의 천을 펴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뭐에 쓰려는 걸까요?
쭈꾸미 덮으려고. 아, 덮으려고요? 햇볕 받으면 안 좋으니까. 아, 다 덮으려고. 아, 생선 상할까봐.
햇볕을 막아줄 뿐 아니라 쭈꾸미가 밖으로 도망가는 것을 막는 용도로 사용된다고 하는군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물을 끌어올릴 준비를 하는 선원들.
아, 저희 거는 파란 다마예요. 녹색 다마. 아, 저 색깔이요? 예. 여기는 저희 거밖에 없어요. 다른 데들은 저, 저 밑에 쪽에 있고.
쭈꾸미는 조석간만에 차가 큰 해역에 설치해둔 자루그물 속으로 조류의 힘에 의해 어군이 들어가게 해 잡는 안강망 어업 방식으로 조업이 이루어집니다. 드디어 조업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부표를 걷어들이고 미리 설치해둔 그물을 당기기 시작하는 선원들. 줄을 당기는 선원들의 손이 분주합니다. 양망기가 돌아가는 모습만 보아도 묵직함이 느껴지는데요. 그물 길이만 해도 오십 미터에 쭈꾸미까지 들어있으니 올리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감아 좀 하나 좀 더 감어.
이제 서서히 그물이 물 밖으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자, 과연 얼마나 잡혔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물을 막았던 끈을 풀자 와르르 쏟아져 내리는 쭈꾸미들. 한눈에 봐도 상당한 양입니다. 큰 것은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까지 나간다고 하는데요. 크기도 꽤 좋은 물건들이 잡혔습니다. 뱃일은 언제나 고되고 힘들지만 이렇게 많이 잡히는 날이면 피로가 싹 풀릴 정도로 기분이 좋다고 하는군요.
와, 어, 근데 진짜 낙, 낙지 문어 그 크기인데요.
아, 낙지보다 더 커요, 이거. 이 아래 알이 꽉 찼습니다. 이 아래 이렇게.
쭈꾸미는 다리가 짧고 낙지는 긴 것이 특징입니다. 또 타우리는 쭈꾸미가 낙지보다 두 배가 많다고 하네요.
쭈꾸미를 끌어올리자마자 갑판에선 쭈꾸미 선별 작업이 시작됩니다. 선별 작업을 빨리 끝내야 다음 그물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물을 당긴 후에도 선원들은 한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쭈꾸미와 죽은 것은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를 따로따로 분류하는데요. 죽은 것들은 대량으로 플라스틱 바구니에 넣어주고 살아있는 쭈꾸미는 삼 킬로그램 정도씩 망에 넣어 소포장을 해줍니다.
이게 키로에 한 만 오천 원 정도 가요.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네, 이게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쭈꾸미 대품이에요.
망에 포장한 살아있는 쭈꾸미를 파란 통 속으로 던져 넣는데요. 자세히 보니 망 안에 모두 스티로폼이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어떤 용도일까요?
스티로폼이 왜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쭈꾸미가 물수가 떨어지면 다 죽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아, 그래요?
예, 뜨라고.
아, 또 있으라고?
예.
아, 가라앉으면 다 죽어요?
예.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쉬는 시간이면 틈틈이 스티로폼을 준비하는 것도 선원들의 몫입니다. 배 위에선 정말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쓰는 시간이 없습니다. 한 선원이 출렁거리는 배 위에서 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미끄러운 쭈꾸미 상자를 아슬아슬하게 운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따로 모아놓는 이유가 있는 걸까요?
큰 거는 통, 저, 큰 바구니에 놔둬요.
네?
망에 안 넣고 큰 가구에 넣는다고. 사는 거하고 죽은 거하고 가격 차이도 있지만 죽은 거는 한꺼번에 많은 양을 사갖고 소비자들이 삼 킬로그램짜리 한 망은 소비자들을 위해서 담는 거예요.
네. 네.
살아있는 거.
죽은 쭈꾸미와 산 것은 가격뿐만이 아니라 유통되는 곳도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다시 시작된 조업. 또 다른 그물이 올라왔습니다. 한 번 조업을 나가면 보통 열 개 정도의 그물을 올리기 때문에 쉴 틈이 없습니다.
쭈꾸미 엄청 많네요, 진짜.
올해는 쭈꾸미가 대풍이라는데요. 한 번 끌어올린 그물에 많게는 삼백 킬로그램 정도씩 올라온다고 하네요. 또다시 분류하는 선원들의 손길이 바빠졌습니다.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예요. 알 꽉 차가지고요.
지금이.
지금 이- 지금 이건 거의 다 찼어요. 사 드시려면은 지금이에요.
네.
지금 드셔야 돼요.
지금.
네.
분류 작업은 바닷물에 온몸이 흠뻑 젖고 허리와 다리가 저리지만 오늘처럼 많이 잡히는 날은 힘든 것도 모르겠다는군요. 그런데 쭈꾸미가 이렇게 많이 잡히는 때가 따로 있나요?
바람 불으면 많이 잡혀요. 바람 불으면.
바람 불면.
예.
그러니까 바람이 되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예.
보통 바람 불면 배도 못 나가고 힘들어하는데 여기는 바람이 불어야 되는 거네요.
하루 바람 불고 하루 괜찮고 그러면 괜찮죠.
아, 그런 식으로.
예. 쭈꾸미는 이 떠다닙니다.
네.
이렇게 쭈꾸미가.
아, 바다 위에요?
예.
아, 네.
떠다니기 때문에 물 위에 떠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바람 불으면 많이 들어가요.
아, 아, 파도가 치니까.
예.
아, 그러니까 파도가 좀 높이가 있을수록 좋은 거네요?
그렇죠.
쭈꾸미한테는?
예.
쭈꾸미 잡기에는?
너무 바람 불어도 그물 사고가 막 또 나요.
네. 아, 적당히.
적당히 불어야지. 예.
쭈꾸미 잡이 어부들에게 바람은 만선의 기쁨을 가져다주는 참 고마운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물 속엔 쭈꾸미만 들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안타깝지만 항상 쓰레기도 상당량 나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쓰레기는 못 해놨다가 욕지 가서 다 버립니다. 이렇게. 쓰레기를 많이 와요.
그쵸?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버린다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저 북한에서도 오고 중국에서도 오고 그래요.
아, 아, 그래요?
이게. 예.
또다시 그물을 풀기 시작하는 작업자들. 이번엔 그물 속에 뭔가 거대한 생선이 걸린 것 같은데요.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닙니다. 꽤 여러 마리가 함께 올라왔습니다.
아니, 뭐예요, 이게?
농어입니다, 농어.
농어요?
예.
이게 같이 이렇게 딸려 들어와요?
예, 같이 와요. 예.
아, 덤으로 오는 거예요, 덤으로?
예.
자연산 농어는 가격이 비싼 고급 어종인데요. 오늘 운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쭈꾸미 선별이 끝나자 갑판 청소를 하는 선원들. 그런데 애써 잡은 아까운 고기들을 다시 바닷속으로 버리네요.
네.
주꾸미 말고 다른 거 다 버리네요. 그쵸?
쭈꾸미밖에 쓸 게 없어요, 봄에는. 지금은.
아, 쭈꾸미만 그냥?
예, 다른 거는 가격이 안 나와.
크기가 작은 물고기들은 물고기 밥으로 다시 바다로 돌려보냅니다. 한참 작업 중인 선원이 선창에서 뭔가를 꺼내는데요. 살아있는 주꾸미를 포장하는 망입니다. 주꾸미가 너무 많이 잡혀 포장망이 부족한 다른 배에서 빌려달라는 요청이 들어왔다고 하는군요.
예, 오늘처럼 바람 많이 분 날은요, 다 같이 많이 잡아야죠.
예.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죠.
작년에 비해 삼십 퍼센트 정도 수확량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오늘은 어제 바다에 바람이 많이 불어 수확량이 더 좋습니다. 아직 못 올린 그물이 많은데 벌써 점심시간이 가까워 옵니다. 다음 그물을 올리려면 선별 작업이 빨리 마무리돼야 하기 때문에 선원들이 포장하는 속도를 올립니다. 그런데 이때 새로운 배 한 대가 들어옵니다.
아, 이거 운반선이에요. 이, 이 배에다 실으면은 운반하는 배가 인천까지 나갑니다, 오늘.
예. 예.
예, 이게 공판장으로 가는 거예요.
아. 아, 지금 너무 많이 잡히니까 한번 옮기시려고요?
<laughs>
그러려는 거죠, 그쵸?
주꾸미를 넣은 플라스틱 박스에 노란색 케이블 타이를 묶는 작업자들, 어떤 용도일까요?
그래요?
표시에 표시.
아, 표시?
예, 노란 타이가 우리 배 무주로 배 거.
아.
급한 물량을 운반선에 실어 보내고 선원들은 허기를 때울 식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오늘같이 바쁜 날은 커피 한 잔 마실 시간도 없어 이 시간이면 배가 많이 고픕니다.
라면 먹어요.
라면?
네.
금방 잡은 싱싱한 쭈꾸미를 깨끗하게 손질해서 끓인 라면. 시원한 쭈꾸미 육수가 우러나 진국이 따로 없습니다. 바쁜 선원들에게 라면만한 음식이 없는데요. 만들기는 간편하고 뜨끈한 국물로 온몸도 녹여주고 빨리 먹을 수 있는 편리함까지 최고의 한 끼입니다.
이렇게 바쁠 때는 그냥 빨리 먹어야죠, 막.
오늘 시간이 별로 없나 봐요? 그쵸?
일단 바람이 더 세지면은 일을 못하니까
네. 아.
빨리 하고 들어가야 돼요.
시간과의 싸움이기도 한 어부의 삶. 마시듯 후루룩 라면 한 그릇을 먹고 다시 작업을 재개합니다.
던져놓았던 그물을 끌어올리고 다시 내일을 위해 바닷속으로 그물을 내리고 잡힌 쭈꾸미를 선별하는 작업을 하루 종일 반복하다 보면 손이 시릴 정도로 매서운 바다 날씨에도 금세 땀이 흐르는데요. 이렇게 기계적으로 반복된 일을 하다 보면 어느새 극심한 피로가 몰려옵니다.
얼굴이 헬스케지셨어요.
벌써요?
<laughs>
지금 바지가 계속 내려가요. 아, 아직 타기 전만 해도 배가 이만했는데 하루 사이 지금 바지 계속 내려가지고 계속 올리고 있어요, 지금.
하루 사이에 살이 빠진 거예요.
한 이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
정신없이 작업을 하는 사이 어느새 바다가 어두워졌습니다. 오늘 잡은 쭈꾸미들입니다. 어창과 상자 모두 쭈꾸미가 그득그득한데요. 새벽부터 고생한 보람이 있는 수확입니다.
현재 한 삼 톤 이상 잡았어요.
삼 톤 이상?
예, 삼천 킬로그램.
그러면은 시가를 얼마예요?
금액은 한 몇천 정도 돼요.
이천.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 상황이 더 안 좋아지기 전에 작업을 끝내기 위해 선원들의 손놀림이 바빠집니다.
조금씩 높아지네요, 파도가.
예?
파도가 높아져요.
점점 파도 세지고 있다고요?
예, 세지고 있어요.
아, 그럼 이제 오래 바다에 있기가 좀 힘들 수도 있겠네요?
예.
예측하기 힘든 바다 날씨. 파도가 높으면 배가 흔들려 조업이 힘들기 때문에 남은 작업을 서둘러야 합니다. 파도는 점점 세지고 바다는 어두워지니 작업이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한틀 남았어.
예? 다 끝났어요? 또 어디 한, 한 번 더 해요?
드디어 마지막 그물입니다. 이번에도 쭈꾸미가 가득 차 있습니다. 몸은 천근만근 피로하지만 어둠 속에서도 묵묵히 쭈꾸미 선별을 마무리합니다. 힘들게 잡은 싱싱한 쭈꾸미가 꿈틀꿈틀댑니다. 바다 위 삶은 녹록치 않지만 끝나고 쌓인 수확물을 볼 땐 다시 가슴 뛰는 것이 어부의 삶인 듯합니다.
아, 오늘은 아무튼 기분이 좋- 좋네요.
사람들 밥상에 오르겠네요, 좀 이제.
내일 아침에 그 이게 다 판매가 됩니다.
예.
이게.
아, 올라, 올라가면 바로 그냥 전부 다.
예.
이제 조업을 마무리하고 항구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쭈꾸미가 많이 잡혀 돌아오는 시간이 평소보다 많이 늦었습니다.
오늘 잡은 주꾸미가 무려 삼 톤. 육지에 내리자마자 운반을 시작하는데 물량이 많다 보니 옮기는 것도 꽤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 선원들 그냥 사고 안 나고 그냥 건강하게 그냥 예? 고기 많이 잡고 하면 되는 거죠 뭐.
그게 네.